내일 시험이 있는데 공부를 그래서 오늘 시험 공부를 좀 할 거예요. Study with me. 아무 말도 안 하고 공부만 할 거랍니다. 갑자기 하나 오늘 회사에서 있었던 어이없는 일이 하나가 생각났어요. 회사에 전화가 왔는데 그분 이름이 예를 들어 김마루 전무님이야. 처음에 전화를 주셨을 때 아, 네, 땡땡땡 본부 김마루 전무인데요 라고 전화를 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근데 이름을 잘 못 들은 거예요. 어떤 어떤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프로젝트 안에서 뭐 A, B, 프로젝트 안에 에이비씨가 있으면 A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 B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 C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 이렇게가 있나 봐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프로젝트 전체의 총괄 담당이 누군지 이것만 알고 있었거든요. 이 사람 이름을 제대로 못 들었다 했잖아요. 프로젝트 담당하시는 분이 김마루 전무님이시다. 근데 그분이 아, 김마루 전무예요? 이러, 이러시길래 내가 이 사람은 김마루 전무가 <laughs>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전화를 끊고 갑자기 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전화를 받았는데 이번에 이름을 제대로 들었지. 근데 목소리가 아까 그 사람이 똑같은데 아, 저 김마루 전무인데요 이러는 거죠. 아까 좀 스스로가 어이없었어요. 그랬답니다. 아, <laughs> 그 뭐는 영원한 하지만 뭐는 영원하지 않다. 뭐 대충 이런 말이었거든요. 해석을 하자면 내가 지금 만약에 영어를 너무 못하는 거야. 맞아요. 그, 그 영어를 못하는 게 지금 당장 못하는 거지. 뭐 일 년 뒤에 내, 나는 영어를 잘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왜냐면 그건 내가 공부해서 바뀔 수 있는 거니까. 대충 정확히 내가 어디서 봤는지 생각 안 나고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겠어요. 두루뭉술한 그 의미만으로 공부를 계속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뭔가 내가 지금은 되게 막 많이 부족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도 부족하게 느껴지는 부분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되게 내가 원하는 지식을 채우기까지 매우 매우 엄청 힘든 고난과 역경의 순간이 있겠지만 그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면 난 더 이상 내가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아니게 되는 거죠. 이 전체의 말을 한 문장으로 해석한 게 있었거든요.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벼락치기를 하는 저를 보세요. 좀 자야겠어요.
오늘 시험을 보고 왔는데 반 찍고 반은 아리까리하게 풀었어요. 내일 시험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완전히 외우는 거거든요. 학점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그래도 어쨌거나 나중에 이걸 시험을 봐야 되는 거라서 그냥 해보겠습니다. 뭘 그냥 해봐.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한다 했지?
태그하는 거?
어. 글씨로 쓰면 되나?
골뱅이 누르고. 네.
어?
오빠 출연하고 싶지 않다며.
그렇게 웃기게 찍지만 말라는 건데요?
가르마를 바꿨습니다. 티는 하나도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
근데 뭔가 좀 타...
아니, 좀 나아.
그치?
어.
좀 낫다고?
좀 나아. 그러니까 좀 티가 난다고.
아. 그니까.
이게 뭔 공사하는 걸까?
청계천에 벌레가 너무 많아. 어?
무슨 공사하는 걸까?
건물 짓기.
맞는 거 같아.
코가 왜 이렇게 빨개졌지?
보여?
어, 맞아. 조일미랑 저런 데 갈 거야, 수요일에. 고등어 봉청을 먹을까? 뭘 먹을까?
그냥 꽃가루도 많고, 벌레도 많고.
아스날 옷 입고 왔어요.
자꾸 비웃지 마세요.
나 비웃은 적 없어. 이걸 입고 오는 사람이 내 남자친구구나 이 생각밖에 안 했다니까? 망했는데 열심히 놀고 왔어요. 이제 복습 열심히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부터는 정말 정말 복습을 열심히 하고 벼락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신나게 놀고 왔으니까 씻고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절대 난 이제 벼락치기를 하지 않을 거야. 아자 아자 아자.